안녕하세요, 도치파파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육아 꿀팁 정보 하나를 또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꿀 정보는 임산부 산전건강검진비 지원이라고 하는 건데요. 어, 제출 서류를 준비하시고 신청기간 내에 아기 엄마가 거주하는 지역 보건소를 가셔서 신청하시면 바로 이십만 원, 이십만 원, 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우리 똑똑이도 서류 준비해서 이번에 신청 완료하고 왔는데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신청기간 준비 서류겠죠. 자, 지금부터 도치파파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 개월, 육 개월이 다 되어가는 엄마들부터 얼른 얼른 준비하셔서 서둘러서 이십만 원 받아보세요. 어, 자, 그러면 어디서 어떻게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알고 싶으시죠? 그러면 도치파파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엄마 아빠들 준비되셨나요? 준비되셨으면 바로 출발! Let's go!
임산부 산전건강검진비 지원받기. 신청기간은 출산일로부터 육 개월 안에 하셔야만 합니다. 지원금액은 국민행복카드 사용 후 든 비용의 구십 퍼센트 내에서 한도 이십만 원을 지원해주네요. 자, 이제 제출 서류 준비물을 알아보죠. 첫째, 신청서인데요. 이건 보건, 보건소에 가셔서 직접 작성 가능하니까 현장에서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. 둘째, 진료비 영수증 및 상세 내역서가 필요하겠죠. 이 부분은 다니시던 산부인과에서 바로 신청하셔서 받아오시면 됩니다. 셋째, 등본과 초본 한 부씩, 등본과 초본 한 부씩 제출하시면 되는데 가족관계 증명서도 준비하시면 더 정확하다고 하네요. 넷째, 입금 받으실 통장 사본. 입금 받으실 분은 임산부 본인 통장이어야만 합니다. 다섯째, 건강보험증 사본 및 건강보험료 납부 내역서. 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 천 번에 전화하셔서 납부 확인서를 받으시면 됩니다. 출산 전 삼 개월분을 팩스로 받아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. 혹시 팩스 받을 곳이 없으면 보건소, 보건소를 직접 찾아가셔서 현장 팩스를 바로 확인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여기서 주의사항은 각자 사시는 지자체에서도 임산부 산전건강검진비가 지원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치파파의 육아티비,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